예, 신기신귀술 362강 기유일주 명리일진내정법 12신기로 풀어봅니다. 자, 1부 순서에서는 핵심 점사 보는 법과 타고난 선천기운 읽는 법, 선천기운만 잘 보셔도 이 선천기운이 현재 지금에 해당하는 운이 될 경우도 높아요. 선천기운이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핵심 점사까지 명확하면은 어디 가서 사주 보고 점 보고 하는데 어디 가서 어느 지역에 가서 봐도 기본 이상 살 수 있습니다. 두 가지에 대해서 1부 때 안내해 드렸고, 자, 2부 순서에서는 이제 궁합, 이 사주와 맞는 궁합을 어떻게 찾아야 합니까? 자, 신약격이죠. 비겁 식상왕인데 이제 금이 왕한데 유금이 많으니까 유금이 합화되려 하는 속성이 높아요. 그래서 유금은 왕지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래서 합해도 유금이 변하지를 않아. 오히려 합을 해서 금성이 확장되게 끌어들이려고 한 왕지죠. 그래서 진토가 있어도 이게 인성으로 가주면 좋은데 못 가죠. 합을 하니까. 그래서 진토가 유금편으로 확장이 돼버리죠. 예, 그래서 이 진토 때문에 정화가 죽는 겁니다. 이 정화는 믿고 있는 게 원래 없는데 믿을 게 없어. 여기서 지원해 줄 게 없으니까. 근데 합해서 가버리기 때문에 이걸 조심해야 돼. 그때 정화가 날아가는 거예요. 이 사주에 불안정한 인자, 인생과 운명은 인과응보죠. 그대로 본인이 한 만큼 그대로 받죠. 머리를 써서 헌법을 피해갈 수는 있지만 그게 다가 아니죠. 그대로 받죠. 운명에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사주의 인과응보는 요 정화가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진토가 배신을 해서. 이 진토는 비겁에 해당이 되니까 자기와 같은 또래의 사람들한테 배신받고 상처 입어서 정화가 날아간다는 거죠. 뭐 계약 문서, 자기가 이루었던 어떤 업적들에 대한 손실 이런 거이고, 뭐 결혼 증서 이런 것도 문서에 해당이 돼요. 혼인신고서 이런 거 정화죠. 그죠? 예, 그래서 정화가 날아갈 때 이 원래 없는 재성이 실제 없는데 채웠어. 그럼 요게 날아가는 시점이 정화가 날아가는 시점이다. 요게 이 사주의 2단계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보는 핵심이에요. 그거는 진토가 기여를 한다. 이 진토는 유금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짝의 궁합의 2부 순서에는 집중이 되어 있는데, 그럼 이 유금이 끌어당겨오는 글자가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유금과 합, 여기 나와 있죠? 포스팅. 그래서 합화되지 않고, 아까 정화를 살려줄 수 있는 기운, 오화의 인연이 37대 운의 사화가 있기 때문에 오화의 인연을 만나도 좋고, 또 묘목을 만나도 좋겠죠. 이렇게 합이 되어 있는데 이 합을 깨줄 수가 있기 때문에, 다만 충이 일어나는 부작용은 어쩔 수 없어요. 감안해야 돼요. 뭐 우리가 좋아도 이렇게 쿨하게 좋은 게 있고 조금 좋은 게 있고 뭐 어쩔 수 없이 좋은 게 있고 그런 거 여러 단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쿨하게 좋은 것만 이렇게 추구할 수는 없죠. 그러면 못 만나니까 그때그때 이제 운 따라서 묘충하면 진토가 다 자유로워지죠.
그러면서 충하니까 이제 한 번씩 이제 전쟁이 일어나긴 하겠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그게 좋은 거죠. 진토가 묘를 만나니까 묘진목해서 정화를 땔감을 떼줘서 이 불이 살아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에서 고립돼서 사라지는 글자가 정화기 때문에 정화를 보호해 줄 수 있는 보호령, 보호신, 이것이 이제 용신보다 보호신을 찾으셔야 돼. 그래서 그렇게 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화가 12신기 이 내정법에서는 합신에 해당이 돼요. 여기 있어요. 술토, 올해 18년 무술년에 태양신이 있죠. 합신과 태양신이 있으면은 외부 운에서 나한테 들어오는 기운이에요. 그래서 그 인연이 내가 막 열심히 찾지 않아도 내 앞에 나타나는 인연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내 앞에 다가온다, 나타나고 또 하늘이 보내주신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사화하고 술이 있으니까 이거를 연결하려면 오화가 필요하잖아요. 4, 5, 그 다음에 오술화. 예? 그래서 그분 사주에서 임자, 묘자, 오자, 사자, 술자 있으면은 이제 궁합이 기가 막힌 인연이 되는 거예요. 이제 다 있으면 좋겠지만 쉽진 않죠. 그래서 그 중에 조금 70% 정도 좀 맞는 게 있으면 돼. 근데 그럴 소지가 높으니까 근데 이렇게 동시에 오는 경우도 있죠. 아니면은 몇 달 차이로, 그죠? 그러면 그분인지 그 뒤에 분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궁합을 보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게 그거예요. 본인이 일상적인 본인이 알 수 있는 정보는 어느 정도는 드리지만 또 그것으로 또 본인이 사주를 보고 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또 전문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원래 이분이 좋아하는 여자는 어떤 여자로 보이는 거예요. 아무 얘기 안 하고 당신 좋아하는 여자 만나서 사랑해서 결혼해. 그러면 이 남자는 어떤 여자하고 결혼하겠냐 얘기예요.
뭐 이렇게 뭐 피드백, 어드바이스 이런 거 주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본인이 본능적으로 감정적으로 끌려서 원하는 이상형, 그게 여기에 다 나와 있어. 그러니까 초장에 얘기했던 개수, 그죠? 그 다음에 이 식상들이 이 남자가 원하는, 요구하는 여자 상일 소지가 매우 높아. 그러니까 얼굴 조각 같죠. 몸매 아주 호리호리하죠. 식상이니까 또 이제 성적인 매력 이런 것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외모에 많이 치중되어 있으면 결과가 좋지 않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엎고 지우고 다 지워버리고 이제 <clears throat> 제대로 된 운명의 짝을 피드백을 한다고 한다면, 자, 오히려 몸매나 그런 이제 외모적인 것보다는 그 정신적인 이야기예요. 푸근한 기운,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어야 오히려 짝이 된다. 정서적 안정이 본인 운명에서는 그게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외모를 보지만 정작 본인이 필요한 거는 정서적 안정을 지켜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정서적으로 안정이 돼야 상대도 사랑할 수 있고 가정도 안정을 지킬 수가 있는 거잖아. 근데 자기 정서적인 게 결핍이 되어 있는데 아무리 몸 좋고 얼굴 이쁘고 외모가 뛰어난들 그걸 가졌다 한들 어디까지 유지를 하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진 것까지만 보면 안 돼. 이거 결혼이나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가지고 그걸 지킬 수 있는 힘까지 봐야 그거를 가지려고 하셔야지. 근데 지킬 수 있는 게 보이진 않는데 가지려고 하는 것만, 그것만 보고 가지려고 하면은 그 다음에 감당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조금 깊이감 있는 얘기라서 이제 자기 급수에 맞게 이제 알아듣는 분은 알아들으시고, 잘 반반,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약간 반반씩 들린다고 하면은 글을 한번 읽고, 자기마다 이제 글이 잘 맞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영상 강의가 맞는 사람이 있고 그래요. 근데 다른 거예요. 말과 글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고정관념을 비우고 둘 다 차근차근 보시면은 한 두 번은 보시면은 아실 수 있습니다.